듀얼을 하자. 슬픔이든 괴로움이든 상관없이 모든 감정을 함께 느껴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지 않겠어?
미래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D의 힘! D 히어로들이여, 내게 힘을 빌려줘!
듀얼!
듀얼!
내가 할 차례다! 덤벼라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<laughs> 차례를 마치마.
내가 할 차례다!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겠다. 나와라! 데스티니 히어로 디바인 가이! 해석! 장착 마법 발동! 배틀이다! 디바인 가이로 공격! 장착 마법 발동!
후.
차례를 끝내지.
진정한 마음을 보여주겠어. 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! 해서 마법 발동이다. 보여주겠어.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
그 정도는 이미 꿰뚫어 봤어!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! 함정 발동!
<laughs> 차례를 마치마.
이를 초월한 D의 힘, 얕보지 마라! 내가 할 차례다! 드로우! 카드를 덮어두겠다. 배틀! 디바인 가이로 공격! 장착 마법 발동! 차례를 끝내지.
자, 간다! 내 차례다. 드로우! 덤벼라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. 해서 마법 발동이다. 보여주겠어. 몬스터를 융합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카드를 덮어두겠어. <laughs> 배틀! 네가 잘못한 거야. 몬스터로 공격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
지금이다! 장착 마법 발동! 지금이다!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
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
겨우 이 정도냐? 그 정도쯤은 얼마든 버틸 수 있어!
끝이야! 공격이다!
그 정도는 이미 꿰뚫어 봤어! 장착 마법 발동! 디히어로가 패배하다니. 죄송해요, 아버지.
우정? 시덥지 않긴. 이 세상엔 아픔을 동반하는 사랑만이 전부야.
자, 게임을 시작하자!
듀얼을 하자. 슬픔이든 괴로움이든 상관없이 모든 감정을 함께 느껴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지 않겠어?
자, 나하고 게임을 하자.
듀얼!
듀얼! 내 차례야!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가 할 차례다! 드로우! <laughs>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패에서 마법 발동이다! 보여주겠어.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<laughs> 배틀! 가라! 공격이다! 가라! 몬스터로 직접 공격!
이제부터가 진짜야!
<laughs> 차례를 마치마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카드를 엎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자, 간다! 내 차례다! 드로우! 덤벼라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. 패에서 마법 발동이다! 봐라. 몬스터를 융합 소환! <laughs> 배틀! 더한 고통을 직접 공격하겠어.
내가 졌다.
내 사랑 앞에선 우정 따윈 아무런 도움도 안 된다는 걸 이제 알겠지?